디 십사 일 엊그제 검진을 갔다 와서 처음 내진을 했는데 자궁문이 일 점 오 센티미터 열렸다고 해가지고 부랴부랴 <laughs> 매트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네, 이제 매트 설치하면서 우리 애기를 기다려야 되는데,
응. 자궁문이 열렸다 해서 어, 부랴, 부랴부랴 매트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불이 나게. 네.
저희는 지금 거실 사이즈에 맞게 삼천이백, 이천팔백 사이즈로 설치를 하려고 하고요. 이름은 본베베, 본베베 매트, 폴더 매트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네, 그 참고로 저는 똥손입니다.
어, 육, 응, 응. 저기는 이쪽은 똥손이에요.
이게 뭐냐면 바로 출산 이 주 전 남편이 해야 할 행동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지금 십사 일 남았는데 이제 첫 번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다른 거, 다른 거 뭐 하셨죠?
네. 열심히, 나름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어, 나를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자, 한번 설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도와주려고 했는데 설명서에 아빠의 마음으로 본베베.
아빠의 마음으로 본베베.
아빠, <laughs> 엄마는 조금 빠져보겠습니다.
아빠의 마음으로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더, 지금 박스 하나 뜯고 더우신가 문을 여셨네요. <laughs> 이제 어떻게 설치하실 거죠?
아, 지금 이론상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텐트 치는 것처럼, 물론 텐트도 자기가 나보다 잘 치긴 하지만 이렇게 매트를 깔고 여기다가 이거 넣으면 되는 거잖아.
어. 텐트 치는 것처럼? 어. 응. 응. 어. 근데 이게, 이게 생각보다 진짜 어렵대.
어, 어렵대?
빡빡하대 엄청.
한번 해볼게. 그래서 이것도 챙겼잖아.
오케이. 오케이, 바리.
너가 다 너가 장갑 챙겼으니까 한번 넣어볼게.
응, 너가 다 장가. 한번 가봅시다. 고. 어떻게 하려고 오빠?
나 그 이거를 하나 놓고 잠그고 땡기고 잠그고 땡기고 해서 해볼 생각인데, 이게 잠그고 시작을 해야지 안 밀릴 것 같아서 첫 장을 꽉 해놓고 그 다음에 계속 한번 밀고 나가보려고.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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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한번 봐봐, 어때?
응.
제법 괜찮지? 혼자서 하기가 빡세다고 하는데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생각으로는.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그래서
네. 오빠 그, 어.
텐, 텐트 치는 것보다 쉬운 것 같거든?
그러니까 보기 좋은 매트가 놀기에도 좋다라는 거 알지?
어.
오빠 예쁘게 해줘.
솔직히 지금 팬티만 입고 하고 싶은데 <laughs> 왜 이렇게 덥지 이거?
어. <laughs> 제 모자를 벗으셨네요.
예? 아, 이게 좀 더워요.
<laughs> 아니 근데 거기 한 개 안 들어가게 생겼는데 들어간다고?
더워서 이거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요.
그래? <laughs> 어, 저 화 안 낸데 왜 화를 내세요?
들어가요. 아, 화 안 내, 화 안 내, 화 안 나고 들어가요, 들어가.
어, 어, 방금 화내신 것 같은데? 아. <laughs> 아버지, 아버지의 마음으로 본베베. <laughs>
놀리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아,
고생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 이게 다
어, 다 이거 알로가 나중에 오빠 낙상 금지를 위해서 지금 어머 어머 엉덩이 엉덩이 나와본다.
봤어?
<laughs> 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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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뭐야, 나 어, 엉덩이만 보고 있어서 엉덩이만 보고 있어서 몰랐어.
이게 이만큼씩 왔을 때 팔로 팍팍 물어주니까 바로 봐봐, 어때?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되거든? 아, 그리고 이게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야.
어. 어.
그러면 어 이거 어떻게 할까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다쳐요.
어. 어.
그거 좀 비켜주겠어.
어, 그래?
무게가 들어가서 이게 안 접히네요.
<laughs> 어, 잠깐 예민해지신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요.
네?
약간
응. 오, 근데 좀 잘, 잘 됐다.
잘 된 것 같지?
어.
이렇게 하고 봐봐.
어.
밀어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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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아, 젊, 더 젊었을 때 운동 열심히 해둘 거야. 마지막 코너링 완벽해.
<laughs>
올라가면 있게 해볼까? 이거 짝짝짝짝 이렇게.
반대쪽 시작하십니까?
아, 예, 이거 아주 그냥 쉽네요.
응. 쉽다고 하기에는 모자도 벗고 창문도 열고
아니 이게 쉬운데 정리를 항상 하면서 해야 돼요.
아빠의 마음으로.
일이라는 게 하나씩 하나씩 일에도 노하우라는 게 필요한 게 딱 각 맞추고 소리 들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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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이런 쫙 소리가 나야 됩니다. 어, 틀어졌나 보다. 다시 들어가서 확인하고. 아이고, 공부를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집중해. 혹시 주무시러 들어가시는 건가요? <laughs> 주무, 주.
아, 안 되니까.
응. 두 번째 거 넣었습니까?
아, 두 번째 거 넣습니다.
응. 마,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드디어 대망의 여덟 번째 폼. 마지막. 자리가 없어가지고 책상까지 밀고. 오빠 이거 <laughs> 약간, 약간 오버액션 같은데요?
뭐야 이거? 아니 아니요.
아래? 아, 진짜 마지막이 제일 힘들어 보인다.
그 약간 찢어지면 큰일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근데 이거 안 찢어질 것 같아. 아까 엄청 잡아 당겼는데도 텐션감이 좋더라.
아.
응. 엄청 힘들어 보이는데?
아니요, 아니요. 엄청까지는 아니고요.
응. 나네. 오, 많이 들어간다, 많이 들어간다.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출산, 출산하는 마음. 가슴으로 누르고, 가슴으로 누르고, 누르고, 누르고. 가슴으로 누르니까 잘 들어가요.
<laughs> 아니, 좀 더 넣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아, 이거 좀, 좀만 더. 한 발, 마지막 한 발. 한 발 나왔다. 이야, 이야, 이야. 됐어, 됐어.
그래서 말하는, 말하는데 에너지가 좀 더 소비되는 느낌인데?
아니, 아니, 그렇게 해야 몸이 덜 힘들어.
응. 오케이.
몸이 덜 힘들어. 지금 이제 다 된 거 같아. 보이지?
응.
마지막 띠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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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딩.
혼자 할 수 있어요. 지금 다섯 시 안 된 것 같은데? 다섯 시 안 됐네.
응.
와, 성공했다, 자기.
오케이.
아, 땀 보이지?
껴.
아, 힘들어. 자, 출산 이 주 전 남편이 해야 할 일, 바닥 매트릭스 자, 설치 완료했습니다. 확실히 혼자 하긴 힘들고 그냥 힘든, 그냥 힘들어요.
<laughs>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laughs> 아, 빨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